어제는 펑펑 울었다. 기억이 안 날 만큼. 왜 나인 걸까? 내가 뭘 잘못했다고? 하다하다 이제 암에 걸리다니. 그것도 가수인 나에게 하필 목에 암이. 참 웃프다. 아프고 망가진 몸을 돌리고 싶어서 나의 몸을 전문가인 한별이에게 맡겼다. 암이라는 진단을 받고서 한별이와 이야기를 나눴었다. 그때 한별이가 말했다. 언니, 어쩐지 이상했어요 라고. 식단을 바꾸고 운동도 꾸준히 하는데 내 몸의 변화가 이상하게 너무 더뎠다는 얘기를 하며 이제는 잘 알겠다는 거다. 문제는 호르몬 영향이었던 거지. 그랬다. 돌이켜보니 내 몸은 잘 부었었고 피곤했었다. 인후염인가 착각을 하며 목에 거슬리는 느낌도 피곤해서 그러려니 그냥 넘기곤 했다. 사연 없는 인생 없다지만 나름대로 일찍이 여러 고비들을 견디고 견디며 버텨온 터라 결혼 후 아이를 낳고 이제 조금 삶이 살만하다며 많이 웃었었는데 아, 정말 너무하네. 억울해. 먹 같은 현실. 아무리 비교적 착한 암이라고 한들 암은 암이고 생긴 일이 없어지진 않을 테고, 그리고 나 노래하는 사람인데 스스로 목소리가 변하면 정말 그땐 어떻게 해야 할런지. 정밀검사 전까지는 암이 어느 위치에 머물고 있는지 알 수가 없기에 너무 두렵다. 운동을 줄이라는 소견. 그래도 나는 자전거를 탄다. 밖에서도 집에서도 탈 수 있는 만큼. 호르몬 영향? 어쩔? 더디면 더딘 대로 일상을 해나갈 거다. 살쪄 있는 거 아픈 거 창피해하지 않고 숨기지 않고 하루하루 나를 위해 열심히 지내보자.